5시 50분 퇴근을 하려는데 갑자기 팀장님이 저를 부릅니다. 저기 김대리, 저기 내일 중요한 자료 있는데 그거 보고서 좀 작성해와. 이럴 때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될까요? 우선 해야 될 1단계, 어떤 일인지 한번 물어봐야 되죠. 그 상황에서 바로 어떻게 저 약속 있는데요? 저 가야 되는데요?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바로 즉각적인 거절인 거죠. 그렇기보다는 아, 팀장님 혹시 어떤 일 때문에 그러신가요? 라고 물어보시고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이야기다. 그리고 내일 당장 아침에 바로 해야 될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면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럼 정말 급한 일이다. 당장 내일 아침에 보고해야 되는 일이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아, 팀장님, 그럼 이거 제가 꼭 해야 되는 일이네요. 그러면 제가 하겠습니다. 그런데 팀장님, 제가 오늘 정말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요. 제가 오늘 저녁까지는 이걸 어떻게든 맞춰서 팀장님께 보고 드리고 아침에 일찍 와서 한번 리뷰해서 수정해서 다시 한번 보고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? 중요한 것은 소통에 있어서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사실 별 얘기 아닌데 팀장님 저 약속 있거든요. 저 지금 가야 되는데 10분 전에 퇴근 10분 전에 이렇게 주시면 어떻게 합니까? 저 이거 안 됩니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것과 정말 제가 상황을 파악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 최대한 노력하려는 것을 보여주면 어떻게 했습니까? 만약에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주 팀장님이라도 아 그래? 약속이 있었어? 그러면 아침까지 보고하긴 해야 되는데 그래도 오후까지 해도 될 것 같아. 그냥 그래서 오늘 약속하고 내일 아침에 와서 다시 얘기하자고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중요한 건 소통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, 그 사람은 얼마나 중요한지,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그 이해 속에서 내가 대응하는 게 중요한 거죠. 반응한다는 것은 내가 자극을 받아서 반응하는 거잖아요. 그럴 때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방 입장을 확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소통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상대방 입장을 생각하는 것, 그것이 여러분이 정말 훌륭한 소통자, 완벽한 소통을 하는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.